예민한 분들은 자고 깨는 시간을 잘 유지하시는 게 예민성을 조절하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. 하루에 예를 들어 12시부터 6시까지 잔다. 그럼 잠이 일정해지는 게 아니에요. 자는 중에 깊은 잠도 있고 얕은 잠도 있고 꿈을 꾸는 잠도 있고 아닌 잠도 있는데 보통 새벽 2시, 3시 사이에 깊은 잠을 자거든요. 그때는 잘 때 몸이 다 이완이 되죠. 근데 몸만 이완되는 게 아니고 감정의 기복이 줄어들어요. 그래서 기복이 있는 분들이 3시 이후에 잠은 다음날 감정 기복이 되게 심해지고 예민해지기 시작하거든요. 그런 성격이다 그러면은 12시에나 1시쯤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 2시, 3시에는 자는 걸로 유지를 해야 되고, 수면제를 자꾸 먹고 자는데 그것도 좋지 않습니다. 수면제를 자꾸 먹고 자면은 그 수면의 질이 깨져요. 주로 제가 이제 얘기하는 게 잠 못 자는 분들은 사람이 안 나오는 그런 영상이 잠이 오게 만들거든요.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라 그러고, 그래서 내 자신을 자꾸 예민한 걸 줄어들이고 자기 사이클을 만들어서 잠을 잘 수 있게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